이번 시간에는 환경 사랑 약속 이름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교실에서 가림판을 계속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삼각 이름표 대신 집게형 이름표가 자리를 차지하지 않아 유용하더라고요. 앞에는 이름을 쓰고 뒤에 환경 사랑 약속을 적어 실천 다짐을 했습니다. 저는 2학년 학생들이라 이름을 인쇄해서 3월 2일에 이름표에 꽂아두었지만 자신만의 개성 있는 이름표를 만드는 것도 의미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준비물은 집게형 이름표, 환경 사랑 약속 및 이름 인쇄물이 필요합니다. 수업과 관련된 한글 파일은 인디스쿨 및 블로그에 탑재해 놓았으니 참고하세요. 학급 규칙 및 환경 사랑 규칙을 정합니다. 내가 1년 동안 꾸준히 실천하고 싶은 환경 사랑 규칙을 적습니다.
환경사랑을 위해 양치할 때 양치컵을 사용하겠습니다. 종이를 아껴 쓰겠습니다. 2022년 3월 4일.
친구들 앞에서 공언하며 실천합니다. 환경에 대한 관심과 실천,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